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. 사내답게 살 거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문화, 심리, 사회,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실력탁, 노래탁, 매진탁 우리 영탁님에 관한 소식입니다. 우리 영탁님을 사랑하는 내 사람님들 팬 한 분 중에 저한테 메일을 보냈습니다. 제가 기자로서 현재 활동하고 있는데요. 사실은 저도 방송이나 강연이 바빠서 많은 기사를 쓰지는 못합니다. 하지만 우리 영탁님 좋은 내용이 있으면 꼭 기사로 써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바쁘다 보니까 다른 후배 기자나 동료 기자한테 영탁씨 좋은 기사를 많이 써달라고 제가 부탁 아닌 부탁도 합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이순희님이라는 영탁님의 한 팬이 저한테 기자 메일로 메일을 보냈습니다. 그 내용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권땡땡 기자님께 감사의 메일을 보냈는데 반송 실패가 되어 여기에 글을 올립니다. 아마도 제가 메일 확인을 잘 못하니까요. 메일 박스가 가득 차갖고 반송된 것 같습니다. 저는 함안에 사는 60대 주부입니다. 희귀병과 암으로 살얼음 걷는 기분으로 살아가고 있는 요즘 가수 영탁팬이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 그에 대한 기사도 많이 보게 됩니다. 기자님의 글이 가수 영탁님을 잘 대변해 주시고 진정성 있게 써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 제가 이 메일을 못 보니까요. 신문사 문의하기에 글을 남겨놓으셨더라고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영탁씨 좋은 소식 앞으로 레드카펫만 밟을 겁니다. 그래서 그 소식에 대해서 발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 영탁님을 사랑하는 내 사람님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
거대한 이 벽 앞에 나 홀로 서 있네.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. 사내답게 살 거다.